안녕하세요. 대한민국 5천만을 금융문맹 탈출 정남출TV입니다. 오늘은 2022년 9월 13일 화요일 새벽 5시 30분입니다. 오늘도 즐겁고 기쁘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이 시간에는 가을의 명시, 가을에는 기도하게, 가을의 기도와 박정희는 누구인가에 대한 글과 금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을의 기도, 김현승. 가을에는 기도하게 하소서. 낙엽이 질 때를 기다려 내게 주신 겸허한 모국어로 나를 채우소서. 가을에는 사랑하게 하소서. 가장 한 사람을 택하게 하소서. 가장 아름다운 열매를 위하여 이 비옥한 시간을 가꾸게 하소서. 가을에는 홀로 있게 하소서. 굽이치는 바다와 백합의 골짜기를 지나 마른 나뭇가지 위에 다다른 까마귀 같이 가을에는 기도하세요. 가을에는 사랑하세요. 가을에는 홀로 사색하세요 하는 이 시인의 노래를 음미하며 이 가을에 기도하시고 사랑하시고 사색하시며 결실의 아름다운 가을을 맞이하시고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박정희는 누구인가? 18년 동안 대한민국 대통령을 지내신 박정희에 대해서 세계인들은 이렇게 얘기했다 합니다. 등소평, 1904년 태어나서 92세로 별세하신 중국 개방개혁의 기수, 광동성은 아시아의 네 마리용, 한국, 대만, 홍콩, 싱가포르의 경제발전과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사회 질서, 사회 정세도 반드시 따라잡아야 한다. 특히 한국의 박정희를 주목하라. 헨리 키신저, 러시아가 민주주의와 경제 발전을 동시에 추구하다가 어떤 결과를 초래했는지 잘 알고 있지 않은가. 박정희의 판단이 옳았음을 뚜렷이 증명되었다. 1923년에 태어나 지금 생존 중이고 전 미국 국무장관이며 현재 99세입니다. 20세기의 외교관으로 존경받고 있습니다. 피터 드러커, 제2차 세계대전 이후 인류가 이룩한 성과 가운데 가장 놀라운 기적은 바로 박정희의 위대한 지도력으로 경제발전을 이룩한 대한민국이다. 96세로 별세하셨는데 경영의 아버지로 칭송받고 있습니다. 엘빈 토플러, 민주화란 산업화가 끝나야 비로소 가능한 것이다. 자유화란 그 나라의 수준에 맞게 제한된다. 이를 독재자라고 매도하는 것은 말이 되지 않는다. 미래학자 제3의 물결을 출간하셔서 유명해지고 또 강의와 모든 활동을 해서 미래학자로 가장 유명했던 분입니다. 우리나라 박연주 회장, 미래에셋 그룹 회장이 제가 알기로 제3의 물결을 수십 번도 읽어서 그 시대 변화를 알고 미래에셋을 창업했다고 저는 어디 그래서 읽었습니다. 1928년에 출생해서 2016년에 별세했습니다. 블라디미르 푸틴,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을 침공한 침략자입니다마는 또 그런 글을 남겼답니다. 박정희 18년 동안의 목표는 자립 경제력을 갖춘 대한민국 현대국가의 건설이었다. 그는 성공했고 세계는 박정희에 관한 자료를 모두 수집하라.
1961년 5월 16일은 대한민국의 발전이 시작된 날이다. 대한민국의 경제혁명이 시작된 날이다. 대한민국의 민주화혁명이 시작된 날이다. 대한민국 의식이 깨어난 날이다. 자유와 통합 아이콘 한국민컨연구소에서 제공한 내용이었습니다. 오늘 조간신문 중에서 두 가지만 소개하겠습니다. 살던 집이 안 팔려요. 새 아파트 입주 못하고 당첨 취소까지 나오고 있다 합니다. 앞으로 부동산은 장기간 침체가 올 수도 있고요. 중국도 지금 부동산이 그 GDP의 30%를 점하고 있는데 지금 1억 채 이상이 비어있다 합니다. 중국은 아무래도 부동산으로 다시 일어서기가 어려울 정도로 힘들 것 같습니다. 중국도 인구가 감소 추세에 있으며 고령화되고 있고요. 우리나라도 일본을 닮아가면 모든 면에서 안 됩니다. 일본은 주식은 불로소득이라 가지고 벽장에 돈을 묻어놓고 은행에만 놓고 주식을 투자를 아주 꺼려한답니다. 대한민국은 어디를 닮아가야 되겠습니까? 중국 부동산 닮아가면 안 됩니다. 일본 잃어버린 30년에 있는 일본을 닮아가면 안 됩니다. 오직 유대인한테 금융을 배우고 미국의 프론티어 정신, 청교도 정신, 기업가의 정신을 저는 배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불구루 개미들 올해 순매수 30조를 넘겼다 합니다. 아마 외국인도 팔고 기관도 팔고 아직은 손실이지만은 이 30조 원을 삼성전자를 매수한 우리 소액 투자자들이 단타하지 마시고 장기적으로 보유하면서 기업을 연구하고 또 주식을 연구해서 모두가 노후를 준비하고 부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 5천만을 금융문맹 탈출하면 알 수 있는 것. 1. 복리를 알면 누구나 부자 될 수 있다. 2. 투자는 소비보다 즐겁다. 3. 폭락은 짧고 상승은 길다. 4. 돈을 모르는 것은 세상의 절반을 모르는 것이다. 한국 금융문맹 탈출학교 정남출TV 설립 취지. 1. 삼포, 연애, 결혼, 출산 포기 시대 청소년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자. 2. 100세 장수시대 은퇴 후 40년 연금저축펀드 가입하여 노후 준비하자. 3. 유대인보다 먼저 돈의 중요성과 복리의 마법을 가르쳐주자. 4. 투기, 단타는 물리치고 투자, 장기 보유는 장려하자. 5. 첫돌 100만원만 주니어펀드 가입하면 연 10% 복리 적용 시 60세 은퇴 시 5억 부자 된다. 6. 귀하고 사랑스러운 자녀 손들에게 가난의 대물림을 끊어 가문을 바꾸자. 7. 대한민국 5천만이 금융문맹 탈출하여 2030년까지 국민소득 10만 불 달성하자. 한국 금융문맹 탈출학교 정남출TV 투자 원칙. 1. 돈이 나를 위해 일하게 하라. 즉 돈이 돈을 벌게 하라. 2. 빚내서 투자하지 마라. 조급하지 말고 한 주 두 주 꾸준히 투자하면 부자 된다. 3. 지혜로운 경험자의 조언을 받아 투자하여 원금을 잃지 마라. 4. 첫 월급부터 수입의 10%는 연금저축펀드에 가입하여 세제 혜택을 누리며 은퇴 시 백만장자 되라. 5. 본업에 충실하며 여유자금이 있으면 한국, 미국 시가총액 1위에서 10위까지 초우량기업 20종목에 분산 투자하여 동업하라. 6. 매년 초 10위 탈락 기업을 퇴출하면 시대의 변화를 이길 수 있다. 7. 1 원칙부터 6 원칙까지 지키고 장기 보유하라.
한국, 미국 시가총액 1위에서 10위까지 20종목 투자 이유. 1. 돈을 잘 번다. 그리고 대부분 배당을 준다. 2. 최고의 인재들이 모여 있다. 3. 브랜드 파워가 강한 독점 기업이다. 4. 변화와 혁신 기업으로 외국인들이 절반을 보유한 우량 기업이다. 한국, 미국 시가총액 1위부터 10위까지 3년간 수익률 비교. 1. 삼성전자 42.79, SK하이닉스 34%, 삼성바이오 233%, 네이버 99%, 현대차 45%, 삼성 SDI 159%, LG화학 101%, 기아 103%, 카카오 199%, 평균 3년 106%, 1년 36%, 미국 애플 261%, 마이크로소프트 81%, 알파벳 78%, 아마존 42%, 테슬라 1682%, 버크셔 53%, 페이스북 즉 메타 마이너스 12%, 엔비디아 105%, TSMC 121%, 비자 21%, 3년 상승률 144.70%, 1년 평균 상승률 48%. 워린 버핏에게 복리 18%를 100만 원을 60살, 60년을 맡겨놨다면, 즉 어린이 첫 돌에 60세까지를 맡겨놨다면 327억 6,800만 원이 됩니다. 18%는 72를 18% 나누면 공식에서 4년마다 더블이 됩니다. 4년 후에 100만 원이 200만 원, 8년 후에 400만 원, 12년 후에 1600만 원, 20년 후에 3200만 원, 24년 후에 6400만 원, 28년 후에 1억 2800만 원, 32년 후에 2억 5600만 원, 36년 후에 5억 1200만 원, 40년 후에 10억 2480만 원, 44년 후에 20억 4800만 원, 48년 후에 40억 9600만 원, 52년 후에 81억 9200만 원, 56년 후에 163억 8,400만 원, 60년 후에 327억 6,800만 원, 첫 돌에 100만 원을 묻어뒀다면 연복리 18%라면 327억 6,800만 원이 된답니다. 그러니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우리 손주들, 우리 자녀들한테 꼭 단 100만 원이라도 아무리 어렵더라도 꼭 주니어 펀드 또한 연금저축펀드에 가입해 두시면 누구든지 복리의 마법에 의해서, 자본주의 역사에 의해서, 시장의 원리에 의해서 분명코 노후 준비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오직 하루라도 일찍 펀드에 가입해서 모두가 경제적인 자유와 독립을 이룰 수 있기를 저는 간절히 간절히 호소하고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도 즐겁고 기쁘고 행복하시고 꼭 주식 한 주씩 펀드 하나씩 가입하셔서 행복한 투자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